맛덕이 해냈어. 해냈다 해냈어. 또 다시 해냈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맛덕이 맛덕이. 이걸 보시고 구독자분들이 많이 오실 텐데 맛덕 춘천 세계주류마켓 콜라보 할인 이벤트 어떤 걸 하는 게 좋을까요?
글렌모렌지 tasting 세트 정상가 칠만 이천 원, 행사가 오만 구천팔백 원, 백이십 세트 한정. 글렌드로낙 십이 년 정상가 구만 구천 원, 행사가 칠만 팔천오백 원, 마흔여덟 병 한정. 칼리스커 팔 년 이천이십일 년 스페셜 릴리즈 정상가 십삼만 원, 행사가 십일만 육천 원, 서른 병 한정. 오반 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 스페셜 릴리즈 정상가 십육만 원, 행사가 십오만 원, 네 병 한정. 아벨라워 십팔 년 오백 밀리리터 정상가 이십이만 이천 원, 행사가 십구만 육천 원, 열두 병 한정. 버팔로 트레이스 일 리터 정상가 오만 이천 원, 행사가 사만 오천 원, 육십 병 한정. 와일드터키 백일 칠백 밀리리터 정상가 오만 사천 원, 행사가 사만 오천 원, 백이십 병 한정. 블랑통 싱글배럴 정상가 십팔만 구천 원, 행사가 십육만 오천 원, 육십 병 한정입니다.
구독자분들 오셔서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시길 바랍니다. 사용할 수 있는 상품권은 어떤 게 있죠?
제로페이 춘천사랑상품권, 강원상품권, 공무원 복지카드도 사용 가능하십니다.
주차는 어떻게 해요?
매장 앞에 넓은 주차장에 무료로 이용 가능하십니다.
춘천 세계주류 마켓만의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?
춘천에 곧 오픈할 레고랜드에 가족이 방문하셔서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돌아오시는 길에 이쪽에서 와인 및 위스키 같은 주류를 구매하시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고요. 구매하신 와인 같은 경우에는 앞에 있는 와우 레스토랑에서도 corkage free로 드실 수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, 맛덕입니다. 술을 좋아하는 분들이 춘천에 가면 꼭 방문하는 그곳 위스키인들의 성지 춘천 세계주류 마켓에 다녀왔습니다. 여전히 술을 한가득 카트에 담는 분들을 쉽게 볼 수 있었는데요. 그만큼 위스키 종류와 가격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았습니다. 다음 춘천 여행이 또 기다려지네요.
항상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